가뭄이잖아. 비가 안 내려.
그렇지.
아합 왕이 그게 엘리야 때문이라는 거야.
왜? 그럼 잡아야지. 친구들, 엘리야 못 봤어? 엘리야 선지자 못 봤어? 정말? 정말 못 봤어?
자, 우리 그럼 저쪽으로 갑시다.
그래?
응, 그래. 엘리야 잡아라!
엘리야를 잡아라!
친구들 고마워요. 군사들이 나를 쫓는 거는 나 때문에 비가 안 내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아합 왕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바알신을 섬기는 걸 좋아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이 나라를 아주 나쁘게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비를 안 내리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며칠 동안 이 엘리야도 도망다니느라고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지금 아이고 배고파라. 오, 친구들, 빵이에요, 빵! 와, 안에 고기도 들었어. 뭐, 좀 먹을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 봤죠? 이렇게 배고플 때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보내셔서 나 엘리야를 먹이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먹이시는 분이세요. 너무 맛있다. 근데 친구들, 아까 얘기했듯이 아합 왕이 바알신을 섬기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말씀 따르지 않자 이 땅에 비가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비가 오지 않으니까 시냇물이 마르기 시작했죠. 시냇물이 마르니까 나무들이 마르기 시작했어요. 나무들이 마르니까 쌀나무도 죽고 급기야는 사람들도 먹을 게 없어졌어요. 아무리 물을 찾아도 물이 없어요.
여기도 없네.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오면 물을 주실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도 물이 없고 이걸 어쩌나 이제.
여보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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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시오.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나에게 물 한 잔만 주시오.
예. 네?
그리고 이왕이면 배가 너무 고픈데 빵도 좀 주시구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저에게는 마실 물도 먹을 것도 전혀 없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남은 것이라고는 기름통에 붙어있는 기름 몇 방울과 밀가루 한 움큼뿐이 없습니다.
몇 방울. 한 움큼.
저는 이제 그것으로 가지고 빵을 만들어서 마지막으로 먹고 우리 아이와 죽을 작정이었습니다.
네. 네. 예? 아니, 걱정 마시오, 걱정 마시오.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 병에 붙은 기름 몇 방울과 밀가루 한 움큼으로 집에 가서 아주 맛있게 요리를 하시오.
예. 예.
그리고 빵을 만들어서 그걸 나에게 가져오시오.
예. 네?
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일어나서 시돈 땅 사르밧으로 가서 살아라. 그곳의 한 아주머니에게 너를 돌보아 주라고 명령했다. 나 여호와가 이 땅에 비를 내리기까지 밀가루도 바닥이 나지 않고 기름도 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네. 소금은 넣지 마세요.
예.
오랜만에 먹어보는 제대로 된 빵을 먹어보겠군. 맨날 까마귀가 주는 것만 먹다가.
저기 선지자님, 여기 있습니다.
예. 벌써. 오, 이게 이 땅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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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리 좀 와보시오. 잠깐만. 예. 오, 이게 그 한 땀 한 땀 정으로 만들었다는. 오, 오, 이 안에 이 하얀, 이제 됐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서
예,
빵을 더 만드시오. 그리고 그 빵으로 아이와 함께 배부르게 먹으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우와, 야, 이게 이 땅에서만 맛볼 수 있다. 정,
어머, 선지자님, 이것 좀 보세요.
음, 오, 우와,
선지자, 이렇게 빵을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이것 좀 보세요. 빵을 만들고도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자 보십시오. 기름을 이렇게 부어도 기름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정말요?
아니, 이런 놀라운 기적이.
설마? 오! 우와! 이야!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당신의 말씀이 참으로 진실이라는 걸 알았고 당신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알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저는 정말 알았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빨리 어서 가져가서 아들아 그냥 배부르게 먹으시오.
감사합니다, 집사님.
친구들 봤죠? 하나님께서 비가 오지 않고 그리고 나무도 다 죽고 시냇물도 흐르지 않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끊이지 않는 밀가루와 그리고 기름으로 빵을 만들어서 우리 가족을 돌보셨어요. 저 가족을 통해서 나 엘리야를 돌보시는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바로 지금도 우리 영아3부 친구들을 돌봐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누가 돌봐주신다고요? 그래요. 우리 엄마 아빠는 우리 친구들 귀에다 대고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누구누구야. 하나님께서 누구누구를 지금도 똑같이 돌봐주신단다 라고 얘기해 주세요. 그래요. 엘리야 시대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그렇게 돌봐주셨고 아합의 왕으로부터 그를 살리시고 보호하셨던 하나님이 동일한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 친구들을 동일하게 보호하시는 분이세요. 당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가뭄을 내리셨던 것은 그들이 풍요의 신, 태양의 신, 그리고 비의 신인 바알 신을 더 좋아했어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광야를 지나면서 그늘을 만드시고 그리고 목이 마를 때는 물을 내셨던 바로 산신이신 여호와도 함께 섬겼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이 사건을 통해서 너희가 뜨뜻미지근한 삶을 버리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과부와 엘리야를 순종케 하셔서 그 땅에서 구원케 하셨던 하나님이세요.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그 순종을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영아3부 친구들이 그 순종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거머쥘 아이들입니다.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순종을 하기 위해서는 선행돼야 할 것이 있는데 뭐냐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죠. 호세아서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망했던 이유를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그들이 믿음이 없다고 얘기해요. 그리고 그들이 믿음이 없어서 나중에 그들이 순종을 하지 않았다라고 호세아서는 얘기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지금처럼 날마다 성경 말씀을 읽어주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이죠. 집에서 잠자기 전에 아니면 식사 자리에서 시간이 날 때마다 엄마 아빠를 통해서 읽어주는 성경은 인생을 마치는 그날까지 우리 아이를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앞에 청교도 선배들이 다 그렇게 해왔고요. 구약의 선배들이 그렇게 해왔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아이들을 성경을 읽어주실 때 어떨 때 읽어주시나요? 우리 집 아이들은 침대 다 눕혀놓고 그냥 두란노 이야기 성경을 읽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몸부림치는 애가 이제 맨 막내부터 차근차근 올라와요. 중요한 것은 아이들은 몸부림치고 안 듣는 것 같지만 듣는다는 거예요. 어른들은 얌전히 앉아서 듣는 것 같지만 안 듣는다는 거죠. 아이들이 다 듣습니다. 그리고 어딜 가든 점점 자랄 때마다 엄마 아빠가 잠자리에서나 식탁에서 읽어주었던 성경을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그게 바로 가정예배죠. 오늘은 특별히 우리 아이들의 배를 한번 이렇게 만져주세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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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자, 그러다가 중간에 손가락 하나로 배꼽을 한번 뽕 하고, 너무 실컷 누르면 방구가 나와요. 다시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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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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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그리고 귓속말로 이렇게 해서 누구누구야? 엄마 아빠가 너 배를 위해서 기도해 줄게. 기도하자 하고 기도할 땐 하나님, 우리 아이가 말씀으로 배부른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아는 지식을 그 안에 부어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순종하는 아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배에다 손을 얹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이 시간 영아 3부 경건한 자녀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오늘 못한 하나님의 엘리야를 살게 하시고 엘리야를 통해서 순종함으로 이르기까지 끝내 구원하게 하시고 가뭄이 멈출 때까지 돌봐주셨던 하나님, 우리 영아 3부 가족들이 그 믿음을 품는 가족이 되게 하셨고 그 믿음을 아이들에게 전수할 수 있는 순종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에게 다시 한번 기름 부으시고 엄마 아빠에게 기름 부으시고 엄마 아빠를 통해 부으시는 돌보심을 풍족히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공급하여 주시고 만들어 주시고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영아 3부 가족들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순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엄마 아빠를 통해서 먹는 성경 지식이 우리 아이에게 뼈가 되게 하시옵고 살이 되게 하시고 피가 되게 하셔서 날마다 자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그리고 친구들에게 사랑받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전사님 따라합니다. 엄마, 아빠, 고마워요. 다시 한번 엄마, 아빠, 고마워요. 엄마 볼에 뽀뽀. 자, 왜 이렇게 하냐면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돌보실 때 누굴 통해서 돌보냐면 엄마 아빠를 통해서 돌봐주신대요. 누굴 통해서 돌봐주신다고요? 그래요. 자, 엄마 아빠한테 뽀뽀한 친구 그 자리에서 일어서서, 일어서서 다시 한번 팔을 돌리고 빙빙 돌리고, 자 돌리고 두 팔을 크게 벌리고 더 크게 벌리고 엄마를 꽉 껴안아줍니다. 엄마를 꽉 껴안아주세요. 꽉. 그리고 한마디 하세요. 사랑해요. 그래요. 엄마 아빠 사랑하는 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우리 친구들 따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물이 없었대요. 나무도 말랐대요. 우물도 말랐대요. 시냇물도 말랐대요. 쌀나무도 말랐대요. 무서웠대요. 배고팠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돌봐주셨대요. 그 하나님이 나 누구누구를 지금도 돌봐주신대요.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